네, 십 년도 십삼 번 기출 보겠습니다. 어, 가부터 라까지 장석의 편광현미경 사진이고, 어, 많은 사진의 각 지점 A에서 F까지 화학조성을 삼각도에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서 맞는 걸 찾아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쌍정이죠. 알바이트 쌍정. 그래서 사장석에서 나타나는 알바이트 쌍정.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는 누대 구조. 그래서 어, 사장석 같은 경우 이제 고용체계인데 어, 완전히 이렇게 저기 성분이 섞이는 게 아니라 가운데 부분이 만들어질 때의 뭐 온도, 성분, 그 다음에 가장자리가 만들어질 때 온도랑 성분이 다르다 이런 얘기고, 다 같은 경우는 이제 격자 쌍정, 뭐 페니클리 쌍정 해가지고 이제 미사장석, K장석, 정장석에서 나타나는 쌍정이다. 라 같은 경우는 어, 퍼사이트 구조다. 이런 것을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걸 지금까지 모르셨어도 이걸 보고 아시면 됩니다. 이거는 사장석이구나, 이거는 누대 구조구나. 그래서 안쪽은 먼저 만들어진 거네, 가장자리는 나중에 만들어진 거네. 이거는 정장석, 요곳에서, 요곳에서 나타나는 거구나. 이거는 이제 검은 줄무늬가 많으면, 검은 것이 많으면 퍼사이트, 하얀 것이 많으면 안티퍼사이트구나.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아시면 됩니다. 자, 가 볼게요. 가는 어, 안데신의 화학조성을 보이는 사장석이다 했는데, 가 A, 이 A라고 써져 있는 것을 보고 이제 판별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구간별로 읽어볼게요. 씨에이가, 여기가 지금 씨에이랑 엔에이 이 사이가 지금 사장석이잖아요. 근데 이 씨에이가 많은 요 부분, 이 부분부터 제가 이제 표시를 해놨는데 구십까지, 백에서부터 구십까지 칼슘이, 그 다음에 구십에서 칠십까지, 그 다음에 오십에서 칠십, 삼십에서 오십, 삼십에서 십, 십에서 영, 이 사이 구간별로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알고 외워야 됩니다. 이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시험에 또 나오니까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은 아노르사이트, 뭐 아놀사이트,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바이타우나이트, 바이타우나이트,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라브라, 라브라도나이트, 라브라토나이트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안데신, 안데신, 그 다음에 삼십에서 이 부분은 올리고클레이즈, 올리고클레이즈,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알바이트, 알바이트. 이게 지금 albite 쌍정이라고 해서 이 albite에서만 나오는 건 아니고 사장석 전체에서 나오는 거고, 이 A 부분이 지금 이 여기 성분이다 라고 해서 이 가는 안데신의 화학 조성을 보이는 사장석이 다 있는데 안데신이면 이제 이 위치였던 거고 삼십에서 여기, 그리고 이 부분은 그 oligoclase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다 이렇게 판별합니다. 저도 이거 이름은 어 지금부터 이제 시험 많이 남았을 때 외우지 마시고 시험 임박해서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니은 어, 나에서 C는 B보다 고온에서 형성되었다. 이제 정출될 때 고온에서부터 정출되고 나 이제 점점 식어서 나중에는 또 온도가 낮은 채로 정출이 되잖아요. 그래서 중심부는 고온, 가장자리로 갈수록 저온에서 정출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맞는 설명입니다. 디귿, 다는 화학적 풍화작용에 의해 견운모나 고령토로 변한다 라고 했는데, 이제 이, 이, 이 구조가 정장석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정장석을 이제 뭐 미사장석 혹은 K장석이라고도 이제 부르는데, 이제 요거를 요게 그 풍화 부분에 보면 화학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뭐 이 정장석이 음, 탄산 에이치 투 씨오 쓰리랑 만나서 물하고 같이 되면 이제 고령토로 바뀐다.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맞는 내용입니다. 라는 antiperthite다 라고 했는데, 이 구조도 perthite, antiperthite 이제 구분하시는 것도 어, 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이거는 이 새까만 부분은 이 정장석 성분이에요. K 부-, 성분. 그 다음에 요 하얀 부분은 요 albite 성분이에요. 이 엔에이 사장석 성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검정색이 많고 흰색이 이렇게 줄무늬로 나타나잖아요. 이렇게 검정색이 많고 흰색이 줄무늬인 구조를 perthite 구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반대로 흰색이 많고 검정색이 이렇게 줄무늬로 나타나는 구조면 antiperthite 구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perthite 구조니까 정장석 바탕에 어, albite에 이렇게 띠가 나타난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용리 띠가 나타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perthite 구조입니다. 그래서 답은 어, 기역, 기역, 니은이 되겠습니다. 답이 삼 번입니다.